젊은 시절에는 맛있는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소화도 잘 됩니다. 뭐든 맛이 없는 게 없고 누가 입맛이 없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이 숫자가 한 살 두 살 쌓이다 보니 식성도 변하고 뭘 먹은 게 없는데도 식욕이 생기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은 자꾸 병약해지고 늘 기운이 없지요. 그래서 밥이 보약이라고 합니다만 먹기 싫은 밥을 강제로 먹는 것도 쉬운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년엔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게 간식이라는 겁니다. 입맛이 없어서 식사량이 줄어드는 노년에 간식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했습니다. 노년 간식으로 좋은 게 있습니다. 이것만 섭취하면 노년에 부족한 영양소를 꽉 채워줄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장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나이가 들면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소화력도 떨어지고 식욕도 없고 식사량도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 몸엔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를 통해 각종 영양소들이 공급이 되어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만 늘 뭘 먹어도 입맛이 없어서 끼니 때마다 먹는 둥 마는 둥 대충 때우다 보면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늘 부족해 여러 가지 질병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노년에는 규칙적인 세끼 식사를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충 때우는 세끼 식사로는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식간에 간식을 먹으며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줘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얘긴데요. 그러나 간식을 먹으면 살이 찌고 건강에 더 해롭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고 노년엔 오히려 부족한 영양소를 간식을 통해 섭취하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노년에 간식이 더 필요한 이유는 식욕도 없는데 끼니 때 섭취하는 음식으로는 필요한 영양을 보충하기 어렵다는 거지요. 그래서 간식을 꼭 먹는 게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간식은 달걀, 채소, 견과류, 유제품 이런 걸 드시는 게 좋은데 건강 상태에 따라 간식 종류를 달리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국내 육십 세 이상 노인 절반 이상이 단백질, 칼슘, 비타민 이런 영양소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간식을 먹는 노인들은 간식을 안 먹는 노인들에 비해 영양 상태가 좋더라는 겁니다.
노년엔 뭐든 잘 먹는 게 최고입니다. 그러면 노년에는 어떤 간식을 먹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그것은 바로 땅콩입니다. 땅콩은 뇌를 건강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땅콩 속에는 레시틴, 콜린 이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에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들의 저장과 회생을 하는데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땅콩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 땅콩 속에는 니아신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녹내장을 예방해 줍니다. 또 땅콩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칼슘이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마그네슘과 철분, 단백질, 아연 이런 성분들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노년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 중요한 성분은 땅콩에는 올레인산과 리놀산 이런 불포화 지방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좋은 콜레스테롤은 흡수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을 합니다. 또 땅콩의 칼슘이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또 땅콩은 당질의 함량이 낮을 뿐만 아니라 글리세믹 지수가 낮아 섭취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아 당뇨에도 좋습니다. 땅콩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이와 피토케미컬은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주목해야 될 성분은 땅콩 속 껍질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땅콩을 먹을 때 속 껍질을 하나하나 다 벗기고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버리고 있는 껍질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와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땅콩은 껍질까지 다 먹어야 호흡기 질환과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땅콩은 볶으면 항산화 성분이 이십이 퍼센트나 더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땅콩의 놀라운 효능은 미국 의사협회 저널에 게재된 연구 자료에도 나와 있습니다. 땅콩 섭취와 사망의 연관성에 대해 사십 세에서 칠십구 세 성인 이십만 육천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오 년 반 동안 관찰, 추적 조사를 했더니 규칙적으로 땅콩을 섭취한 그룹의 사망률이 땅콩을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이십일 퍼센트나 낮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땅콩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섬유질, 비타민, 페놀, 항산화 성분, 파이토케미컬 이런 좋은 성분이 건강에 도움이 되어서 사망률을 낮췄다는 겁니다. 땅콩이 이렇게 좋은 식품이었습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우리는 땅콩에 이런 효능이 있는지도 모르고 맥주 안주로 심심풀이 땅콩으로 껍질을 까면서 먹어왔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지금부터라도 간식은 떡이나 과자 부스러기를 먹지 말고 땅콩으로 꼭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양 성분을 따져봐도 땅콩은 노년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땅콩 하루 적정 섭취량은 삼십 그램인데요. 땅콩 알로는 열다섯 알에서 스무 알 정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땅콩 부작용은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겠죠. 땅콩도 발암 물질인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보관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또 땅콩은 산패가 되기 쉬우니 냉장고나 냉동실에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노년에는 입맛도 변하고 식욕도 없어서 밥 생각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더라도 끼니 거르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꼭 챙겨 드셔야 기운이 빠지지 않습니다. 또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면 여러 가지 간식을 챙겨 드셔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특히 고소한 땅콩을 껍질채 꼭 드시기 바랍니다. 밖에 산책 나가실 때나 티비 시청하실 때나 땅콩 한 줌 주머니에 넣고 심심풀이 땅콩으로 꾸준히 드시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몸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노년 간식은 껍질채 먹는 땅콩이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